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이픽셀 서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흠, 하이픽셀, 하이픽셀이 여기 있다. 하이픽셀 한번 해보도록 하죠. 무슨 게임 할까요? 음, 야생게임? 그래, 야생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됐다. 한번 가죠. 가죠. 그냥 같이 가. 자, 갑니다. 와, 야생세계로, 어? 안 들어가지네? 어? 안 들어가지. 이제 안 들어가지는데요? 어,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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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게 없지만요. 어, 됐다. <laughs> 됐다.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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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야생게임 아까 전에 안 됐던 거네. 아까 전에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해보도록 하죠. 나, 나 역시 나의 운이 좋아. 어, 시작, 시작, 시작. 오케이. 에? 내가 대체 왜지? 응? <laughs> 이상하네. 이게 시작인가요? 시작인가 봄. 해결 것 같네요. 요가 아니에요. 아하, 주민이 어디선가 시작될 거예요. 바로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강해지겠냐고요? 아무것도 없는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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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맞다. 참고로 서버, 서버 주소는 없으니까 제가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연속으로 올렸거든요. 네. 근데 그걸 그거밖에 없어요. 그거밖에 없고요. 이건 취소 이제부터 없습니다. 자, 이거 미리 다 챙겨야지. 어딨어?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잠시만요. 오류 걸린 것 같은데? 이거 오류 걸렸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오류 고치면 또 다시 올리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빠빠.